아, 오늘 윤다운 같은 일이 있었어.
뭔데?
아, 진짜.
짜증나는데?
요즘 초록발자국이 유명하다는데 유해진 선생님이 그리셨대.
아, 그래? 왜 우리네 사람들이 많아.
그러니까.
잠깐! 쓰레기 주는 김에 초록발자국 한번 해보는 거 어때?
어머나, 그게 뭔데?
초록발자국을 설명해주기 위해 난쟁이를 불러올게. 난쟁아!
안녕, 난 초록발자국을 설명해주기 위해 온 난쟁이야. 초록발자국은 충청남도 교육청에서 개발한 앱으로 탄소중립학교 삼육오 운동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.
잘해서 열심히 모으면 북극도 데려간대.
어머, 진짜? 나 북극 가고 싶어. 나 북극 가고 싶은데 로그인은 어떻게 해?
그래, 그럼 로그인하는 방법을 설명해줄게.
먼저 이 버튼을 클릭해.
자동 로그인을 해야 로그인할 때 편리해.
메일은 자막대로 입력하면 돼. 목표를 입력하고
하루마다 실천해.
인증사진은 일주일에 최대 열 장까지 찍을 수 있고 작은 발자국 열 개가 되고 그게 큰 발자국 한 개로 변해. 유씨씨와 자료는 하루에 두 개씩 올릴 수 있고 큰 발자국 한 개가 돼. 우리
모두
초록 발자국
함께하자.
엔지마. 여기 너 여기 너 여기 다 껴. 한 번에 끼라고 그냥. 아니, 이렇게 끼라고. 아, 너네 그럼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. 껴. 나 됐어, 완벽해. 준비. 아, 나 진짜. 빨리 다시 껴.
내가 이 학교 오면 안 됐어.
윤다운 같은 일. 뭔데? 윤다운이랑 지성이랑 사귀는 거.
아!
오늘 개 짜증나. 윤다운 같은
뭔데?
아, 아!